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는 그 헤베나무를 분갈이를 해볼 건데요. 이 헤베꽃은 제가 작년에 수목원에 갔을 때 이 헤베나무를 본 적이 있어요. 거기 굉장히 큰 나무가 꽃이 피어가지고 있었는데 그 나무가 헤베나무였더라고요. 근데 그때는 이제 자세히 모르고 있다가 제가 이제 최근에 알게 되었는데요. 이제 거기 이제 식물원에 꽃 이름이 써 있긴 했어요. 근데 이제 그때는 그냥 유심히 보지 않고 했는데 그때 꽃이 그 나무가 굉장히 2m 정도 됐어요. 2m가 넘게 그렇게 큰 꽃나무였는데 그 헤베나무는 보라색 꽃이 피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신기하기도 하고 예쁘기도 하고 해서 그 식물원에서 그 나무를 좀 보고 온 적이 있는데 이제 그 헤베나무인데요. 지금 아직은 이제 그렇게 크진 않지만 지금 꽃이 폈어요. 그래서 이제 분갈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마사토를 밑에 좀 깔아주고요. 마사토를 깔아주고 흙을 위에다 좀 분갈이 흙인데, 분갈이 흙에다 이제 배수가 잘 되는 또 그런 또 섞어서 그렇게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그 식물을 꽃이 피어 있을 때는 그 분갈이를 안 하는 게 될 수 있으면 좋다고 해요. 그런데 지금 화분이 좀 작아요. 작고 이 줄기가 많기 때문에 금방 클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큰 화분에다 옮겨줄 건데요. 거기에서 지금 작은 화분을 큰 화분에다 옮겨 놓고 지금 흙을 채워 놓은 것 같아요. 지금 작은 포트에 있는 이 헤베를 지금 이 화분에다 옮겨 놓고 흙만 위에다 채워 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뿌리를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지금 이 흙은 모래가 섞인 흙인데요. 지금 이 흙도 그냥 써도 될 것 같아요. 섞어서. 지금 이제 화원에서 넣어준 흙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제 이 흙을 좀 섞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위에다 채워놓은 흙이라서 같이 섞어서 이거 배합하고 섞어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흙이 여기 절반 정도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요. 뿌리가 그렇게 크진 않아서 지금 그 상태로 반드시 앉혀가지고 이렇게 흙을 채우면 될 것 같아요. 이 헤베나무는 뉴질랜드나 또 열대지방, 더운 열대지방에서는 이 야생에서 잘 자란다고 해요. 뉴질랜드, 칠레 그쪽이 원산지라고 하는데요. 그쪽에서는 야생에서도 제가 수목원에서 본 걸로 봐서는 밖에서 봤거든요. 그런데 이제 노지에서 큰 화분에 심겨져 가지고 있더라고요. 이제 그거 본 걸로 봐서는 노지 월동도 가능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그런데 이제 화원에서 온 지가 첫 해 이제 화원에서 와가지고 첫 해 이제 노지 월동을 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 서서히 온도 적응을 해서 또 밖에다 내놓는 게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일반 화초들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배수가 잘 되는 흙을 사용하는 거는 항상 좋은 것 같아요. 배수가 안 되면 과습이 식물에게 제일 안 좋은 게 과습이기 때문에 흙은 이 정도로 채워주고요. 위에 마사토를 얹어서 이제 물을 줬을 때 흙이 새이지 않게 위에다 좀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.
이 헤베나무는 꽃이 제가 본 그 수목원에서 본 헤베는 보라색이었고, 지금 저희 집 거는 이제 핑크색인데요. 또 흰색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세 가지 색, 꽃의 색이 세 가지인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버드나무, 이 헤베는 버드나무 헤베라고 또 그렇게 부르기도 하더라고요. 잎이 이제 버드나무를 닮았다 해서 버드나무 헤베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또 예쁜 쪽으로 돌려가지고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는데요. 화분하고 이제 맞춰서 좀 크기도 맞추고 또 색깔도 얼추 이제 맞춰서 이제 분갈이를 해봤는데요. 잎도 되게 파릇파릇 예쁜 것 같아요. 잎도 초록색으로 아주 싱싱하고 예쁘고, 그런데 이제 이 줄기가 이제 1년이 지나면 이제 목질화가 돼서 오래 잘 크면 나무처럼 그렇게 큰다고 해요. 그래서 한번 이제 오늘 또 분갈이를 헤베 꽃이 핀 나무를 분갈이를 해봤습니다.